일단 우리 스테이한테는 사과부터 제가 드리겠습니다. 네, 일단 그 너무나 깜짝스러운 소식에 많이들 당황했을 텐데 그것에 대해 일단 제가 사과를 드리고 싶고요. 근데 네, 저는 어쩌다가 이렇게 연애를 하게 되었습니다. 연애를 하게 되었는데요. 사실 자주는 못 봐요. 자주는 못 보고, 그리고 되게 어렸을 때부터 알던 분입니다. 어렸을 때부터 알았고, 사실 호주에서부터 알고 있었던 사람인데, 가끔씩 이게 제가 어디 가도 따라올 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볼 때마다 그 옛날에 그 감정이 다시 느껴지면서, 아, 정말 난 너 없이 안 되겠구나 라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, 네, 지금은 네, 어쩌다가 이렇게 연애하고 있습니다. 사랑에 빠졌습니다. 사실 사랑이라는 것은 또 옛날부터 사랑에 빠졌었는데, 요새는 또 자주 본 것 같아서 네, 더 훅 빠지게 되은 것 같습니다. 아, 바다가 보고 싶습니다. <laughs>